원하는 그림을 나타내는 단어를 입력했더니 약 십 초 만에 그림으로 척척 만들어냅니다. 무작위로 다른 그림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구체적인 요구가 담긴 긴 문장도 금방 소화합니다. 에이아이 모델 경량화 연구 중 하나로 향후 스마트폰 등 작은 기기에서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작업 속도를 영 점 일 초대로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미래 기술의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해선 이 같은 기술 혁신이 필수적인데 현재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분야 우수 인재는 부족한 상황.
구글이나 엔비디아 그런 데 취업을 하고 한국으로 안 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좀 그런 부분은 문제가 되는 거죠. 그 핵심 기술, 그 뛰어난 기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어, 훌륭한 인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세계적인 수준에서 가장 뛰어난 인재가 사실은 우리가 보유하고 있어야 사실 그런 기술을 선도를 할 수 있는 거죠.
정부는 국가적 차원에서 체계적인 이공계 인재양성 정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지난해부터 인재양성 전략회의를 개최해왔습니다.
우수 인재들이 자발적으로 과학기술 분야의 진로를 선택하고 역량을 키우는 매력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 지금부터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우선 이공계 학생들이 경제적 걱정 없이 학업과 연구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석사과정 대학원생 천 명을 대상으로 연간 오백만 원의 특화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매월 석사과정은 팔십만 원, 박사과정은 백십만 원을 지급하는 연구생활장려금도 추진합니다. 여성 과학기술인의 성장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출산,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 방지를 위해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기존 일 년에서 삼 년으로 늘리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모든 연구기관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업의 첨단 산업 인재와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해외 인재 유치에도 적극 나섭니다.
해외 우수 인재 천 명 확보를 목표로 K-TECH 패스 프로그램을 신설하여 입국과 체류에 있어 최상의 혜택과 편의를 제공하는 특별 비자를 발급함과 동시에 자녀 교육과 주거 등 정주 여건 개선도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비자 심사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제출 서류도 간소화합니다. 동반 입국 허용 범위도 부모, 가사도우미까지 확대 추진한다는 설명입니다. 정부는 미래 세대가 과학기술인을 직업으로 선택하고 긍정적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캠페인 등을 통해 국민 소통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KTV 김유리입니다.